이래서 유튜, 유튜버랑 친구할 수 없어. 아, 뭔가 우리가 먼저 한 줄 알았는데.
아니지, 나 버스 타고 왔는데.
언제 도착했어요?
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이래서 유튜, 유튜버랑 친구할 수 없어. 그냥 모든 순간을 다 그렇게 기록에 남긴다니.
야, 오랜만에 찍는 거란 말이야.
뻔하다.
야, 나 너무 웃기다. 기분이 좀 좋네. 여기 자리가 너무 좋대.
너무 뻔뻔하다.
맛있어?
바로 자리가 좋네. 야이유가
아, 눈 마주치면서 오네.
유리 한번 보고 여기 보고 하니까.
맛있다.
맛있다.
주의사항 꼭 적어, 유튜브에. 그럼 우리 저거 시키자. 아유, 김유리가 돈 내야겠다.
아, 미안해.
난, 난 조개찜 먹으러 왔는데 나 다른 테이블 앉아서 조개찜 먹네.
어, 미안해. 아, 짜증나.
아니야, 우리 새우 뽕까지 먹으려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맞아. 아니, 저게 찜이 어딨어? 안 보여.
아, 네네.
위에.
아.
그, 나 진짜, 그, 난 그날 회식에서 너무 웃겼다니까?
집에 와서 꺼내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는 샤인, 크림치즈 샤인머스켓이거든요. 그것도 먹어볼 거예요. 이렇게 여섯 개 사서 아까 세 개 먹, 친구 두 개 먹거나 하나 먹고 지금 이렇게 갖고 왔어요. 제대로 먹어볼게요. 귀여워. 이렇게 터기. 짠! 일단 얘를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딸기 향이 확 나거든요. 몰았다. 짱이죠?
음. 음. 샤인머스켓은 이따 먹어볼게요. Good, good. 우동사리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동사리 넣어볼게요.
내 머릿속에 우동사리 네오.
빨리 넣어주세요. 뭐야? 아, 굳었잖아.
아, 빨리 펼쳐줘.
맛있게 저어주세요.
네.
아, 진짜 개빡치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누구 생일인데? 누구 생일인데? 우리 여기다 인사할까? 안녕.
안녕 유리야.
아, 진짜 너무 진짜 뒤진다. 됐다.
아우.
이거 이제 내 핸드폰 건들면 안 돼, 알겠지?
나 불안한데 일어날 때 앉아있다 해서 저거 노래도 틀자.
그냥 앉아만 있어요. 여러분, cheers 한번 해.
괜찮네.
응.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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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Cheers.
고생했다.
아.
아, 유나 오늘 시장이느라 고생했다.
심주임.
신주임이 고생 제일 많았지.
심주임, 심주임 나한테 만 원 보내야 돼요.
보내줘.
아, 그래?
신주임님 차 없었으면 우리는
맞아,
우리
아니, 생각보다 높던데?
맞아.
시작부터 시작부터 완전 녹초가
그러니까.
블랙팬서.
됐을 거야.
아, 진짜 못하고 있어.
말, 깡이 그냥 어, 잠깐 껐다 켜봐.
너 이름이 뭐야?
유나야.
나도 진짜 오랜만이야. 뭐하냐?
컵이 떠 있어. 나 죽 먹으려고.
나 왜 영어 안 되는데? 일단 원 개.
몇 개 빼놓을까요?
됐다 됐다.
유리 여기.
어, 감사합니다.
실패했네.
아, 유나 연애를 위하여!
짠해, 짠해 일단. 아, 푸키푸키.
야, 결혼해라.
오늘 첫 키스를 위하여.
아, 어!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일진 슈퍼 일진.
야!
코너 학생회장 홍만동 유지연. 그녀들의 피 튀기는 싸움.
자, 가자!
자, 심판
심판 심주임 해줘.
준비. 시작.
공격.
오!
김, 김유리 승이야?
자, 두 번째 싸움.
김유리 승, 반, 반대, 반대.
자, 공격. 천안 학생회장 출신.
와!
야, 가위바위보 해.
우와! 뭐야, 가위바위보.
무승부야, 무승부.
뭐야? 야, 야, 스쿼트 오래 버티기 하자. 스쿼트 오래 버티기.
그게 뭐야?
입맛자세라고 해. 스쿼트 오래 버티기가 뭐냐? 이게 뭐야?
아, 잠깐만, 나 다리 힘들어. 가만히 서 있는 거야. 아, 다리 지났어.
나 너랑 해보고 싶어.
이렇게 해서 오래 하기. 아, 당연히 이기지.
당연히 이기지.
이기지. 내가 안쪽에서?
어. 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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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강해?
안쪽, 안쪽에서가 더 쉬워.
아, 이게 더
어. 안쪽이 더 쉬워.
세계 대결.
시작!
아, 이게 남자는 안 된다.
남자는 절대 안 되지.
귀여워.
바라잖아!
그럼 우리 셋이 스쿼트 오래 버티기 하자.
아, 지금 왜 저러는 거야?
갑자기?
스쿼트 오래 버티는 뭐야?
갑자기 스쿼트를 오래 버티게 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래 버티기.
그 기마자세라고 스쿼트가 아니라.
그래서 기마자세. 그거는 다 할 수 있지 않나?
아니 이걸 왜 해야 돼 그거?
아니, 누가 오래 계속 버티나 한, 한, 한 발로 오래 버티기 하자.
몇 몇 분 해야 돼 그거는?
그래, 한 발로, 한 발로.
아니야, 이거 해, 그러면.
그게 뭐야? 이거 해.
야!
I believe I can fly야 뭐야?
사람이 뭐해 이거?
이거. I believe I can fly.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눈 감고 하자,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하면은 눈 감고 이렇게 하기. 그래, 오케이. 너무 귀여워. 오케이.
시작!
달라.
야 진짜! 야!
아.
와, 와, 누가 어떻게 해?
아니 너무 이거는 야 떴어.
야, 너 누가, 너 누가, 야, 진짜 안 땄어.
야 실은 실은 안 돼.
너 싫어졌지? 진짜 안 봤어.
실은 안 돼.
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눈 뜨고 할게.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눈 뜨고 할게, 눈 뜨고 하게.
눈 뜨고 대박.
아니야!
갑자기?
응.
여기서?
나 이거 진짜 자신 있어.
헬스장이야.
야, 유, 유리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길어 보인다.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오래 버티기.
이거 이거까지 하고 싶지 않아.
눈 감고 하는 게 제일 깔끔했죠.
오래 버티기!
아 재밌었어 방금.
이거 눈 감고 오래 버티기
재밌었지?
어 되게 재밌었어.
해!
어, 재밌었어.
아, 나 이거 몇 번 할 수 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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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왜 저럴까?
자, 시간 나, 나 해본다.
왜 저럴까?
찾아 떠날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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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선물도 한 잔에 날 남기고 이제 널 나까지 나와?
네. 나?
나 안 나올 텐데?
나와. C I S C O.
S O 아,
아, 있어요, 있어요.
D D D D I A A A S C O.
Let's go.
라면 다 끓여야 되는데 한번.
D S E O 미친 듯이 춤추고
D
아, 여기 버섯밖에 없어.
나 이만큼이나 했는데.
날 사랑한다고 하는 말조차 하지 못한 채. 자, 안 내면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기역, 기역, 지읒.
기역 지읒? 아 뜨거, 아 뜨거.
감자! 나, 나, 나. 근데 여기서 막 치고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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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호야. 나 알겠다, 알겠다.
야, 강호야! 아! 가자!
아!
아, 근데 가자도 돼?
알지? 거저!
아.
히읗 지읒.
히읗 지읒?
기역, 지읒?
히읗 지읒?
히읗 지읒.
뭐야? 저게 뭐야? 뭐야? 아! 나, 나가서. 하나. 어야!
생각이 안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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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혼자, 혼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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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히읗, 히읗. 또 하는 거야?
또 하는 거야?
히읗, 히읗. 히읗, 히읗.
키에 두 개? 조용해야 돼, 조용.
저게 저게 뭐야?
저요, 저요.
아, 나. 아, 내가.
감사합니다.
어, 진짜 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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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주네.
우와. 우와.
맛있게 드세요.
순두부는 어딨지? 여기 있구나.
두부 야기.
짬순이네, 짬순이. 강릉 짬순이.
정도 아니야?
아니, 이게 옆에, 옆, 옆에 집에 먹어도 똑같은 맛일 것
그래? 아, 되게 맛있어.
응, 나 똑같아.
같긴 하던데 한 시간 반 동안 기다려야 돼.
난 딱 들어가자마자 줄 너무 길길래 바로 유턴해가지고 옆에 가게 갔어.
아, 진짜 맛있다.
음, 그게 현명한 거야.
나는 절대 안 기다려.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아, 여기가 더 맛있는데?
음! 야, 면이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
기계로 해서.
맛있네. 음. 아, 맛있다. 근데 확실히 순두부는 강릉이 낫네. 순두부 맛은.
음.
강릉이 두부가 유명한 이유가 거기 물이 좋대.
응, 응.
그 강릉에서 쓰는 물이 좋은 물이래.
아, 음.
두부 만들 때.
아, 여긴 처음 와봐. 근데 양이 엄청 많다.
응, 응. 건더기가 진짜 많아.
쫄면 같아.
응.
응, 응.
그거 좋다. 홍합을 다 까서 줘서.
그러니까.
응. 짱 편해.
원래 홍합 많이 넣어서 그 양 많아 보이는 척 하잖아.
너무 맛있다.
밥이 진짜 조금이구나.
응.
좋잖아?
응.
안 남기게.
안녕. 여긴 어디죠?
학견이요.
여기 인왕산, 인왕산.
여긴 어디죠?
한라산이야, 한라산.